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원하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가장 큰 상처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한순간의 외로움, 작은 유혹, 그리고 습관처럼 반복되는 거짓말이 결국은 바람으로 이어지곤 하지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은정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바람피는 여자를 미리 구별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 어떤 여자가 위험한 선택을 하게 되는지, 또 의외로 어떤 여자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의 관계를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일. 외로운 여자의 위험한 본능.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때로는 사람을 가장 위험한 선택으로 이끌기도 합니다. 특히 여성에게 있어 외로움은 단순한 고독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새로운 관계를 찾아 나서게 하는 본능적인 신호가 되기도 하지요. 일. 외로운 여자의 위험한 본능이라는 주제는 바로 이 지점을 짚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 여사님은 남편과의 대화가 거의 끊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집안에서 서로의 말소리는 있지만 마음을 나누는 대화는 사라진 지 오래였죠. 이런 상황에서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그녀 자신도 놀랄 만큼 남편에게서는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 낯선 남자에게서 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여성의 외로움은 단순한 고독감이 아닙니다. 생물학적으로도 공허함을 채우고자 하는 본능과 연결되기 때문에 평소에는 조심스러운 사람이더라도 어느 순간엔 위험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본능이 외로움을 방치한 여자를 다른 남자의 품으로 이끌어버리곤 하지요. 여기서 중요한 건 외로움이 쌓이면 위험한 눈빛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평범한 대화 속에서도 상대의 사소한 호의에 크게 흔들리고 작은 관심에도 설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서 이런 눈빛을 가진 여성을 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결국 외로움은 여자를 변화시킵니다. 가정에 충실했던 사람도 어느 순간 이 본능에 지배당하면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갈등이 아니라 고요한 외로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 심리학 연구에서도 배우자와의 정서적 단절이 바람으로 이어질 확률을 가장 크게 높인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다시 말해 외로운 여자는 위험합니다. 남편의 무관심, 대화의 부재, 그리고 일상 속 고립감이 겹쳐질 때 본능은 새로운 자극을 찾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곧 바람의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이. 남자에게 여지를 흘리는 여자. 한 번쯤 이런 여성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대화 중에 눈빛을 길게 주고받거나 사소한 스킨십을 자연스럽게 섞어내는 여자. 바로 이 남자에게 여지를 흘리는 여자입니다. 이런 여자는 남자에게 의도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당신에게 관심 있어요 라는 신호를 보내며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하지요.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이씨는 회사 동료와 술자리에 나갔다가 특별히 친하지도 않았던 한 여직원으로부터 은근한 시선을 받았습니다.
대화 도중 팔을 가볍게 스치는 행동, 살짝 미소를 지으며 눈을 맞추는 태도에 그는 자신도 모르게 끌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단순한 제스처였을지 몰라도 남자는 그 순간 이미 혹시 나를 좋아하는 걸까? 라는 착각에 빠져버린 겁니다. 남자에게 여지를 흘리는 여자는 단순히 적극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들은 교묘하게 말끝을 흐리거나 모호한 표현을 사용하며 남자가 더 알고 싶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그런 건 남편 말고 다른 사람한테 더 기대고 싶다라는 식의 말은 남자의 머릿속에 강력한 메시지를 남기게 되죠. 이런 여자의 특징은 주변 남자들의 심리를 자극한다는 겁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경쟁심과 정복욕을 느끼기 때문에 여지가 있는 여자는 곧 도전해볼 만한 대상으로 비춰집니다. 결과적으로 그녀의 작은 말과 행동 하나가 큰 파장을 불러오며 가정을 흔드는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여지를 주는 여성을 본 적이 있나요? 그녀들이 무심하게 흘리는 말과 행동 속에 얼마나 많은 남자들이 흔들리고 무너지는지 생각해보면 아찔할 겁니다. 결국 남자에게 여지를 흘리는 여자는 스스로 의도했든 아니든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인물이 됩니다. 그 작은 시선 하나, 모호한 말투 하나가 바람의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삼. 남사친과 밤늦게까지 어울리는 여자. 남사친과의 관계는 어디까지가 우정이고 어디서부터 위험한 선을 넘는 걸까요? 삼. 남사친과 밤늦게까지 어울리는 여자라는 주제는 바로 그 경계가 얼마나 흐릿한지를 보여줍니다. 낮에는 단순히 친구 같아 보일 수 있지만 밤이 깊어지고 술잔이 오가는 순간 그 관계는 전혀 다른 성격으로 바뀌곤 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사십구 세 박씨는 아내가 남사친과 자주 연락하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직장 동료라며 이해했지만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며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불안감이 커졌죠. 결국 그의 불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그냥 친구일 뿐이라 말했지만 실제로는 친구라는 이름을 빌린 감정 교류가 깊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남사친과 늦은 시간까지 함께 있다는 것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특히 여자가 가정에서 느끼지 못한 감정을 남사친에게서 찾게 되면 그 순간부터 위험한 불씨가 생겨납니다. 밤은 사람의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어두운 분위기, 술기운, 솔직해지는 대화 속에서 평소라면 하지 않을 말과 행동이 쉽게 튀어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자가 스스로를 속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나는 그냥 친구로만 본다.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합리화하면서 사실은 감정적으로 기울어가고 있는 것이죠. 남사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남자에게 있어 여사친은 단순히 친구가 아니라 언제든 선을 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주변에서 이런 상황을 보신 적이 있나요? 남사친과의 늦은 만남은 우정이라는 포장 속에 숨어 있지만 실상은 배우자와의 관계를 흔드는 가장 치명적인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결국 남사친과 밤늦게까지 어울리는 여자는 스스로 위험한 선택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순간의 즐거움은 달콤할 수 있지만 그 대가는 가정과 신뢰를 잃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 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는 여자. 부부 사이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사실 갈등이 아니라 거짓말입니다. 사. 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는 여자라는 주제는 관계를 갉아먹는 가장 교묘하고 치명적인 행동을 다룹니다. 대전에서 사는 오십오 세 윤 씨는 아내의 작은 거짓말을 몇 차례 눈 감아준 적이 있습니다. 친구 만난다더니 사실은 직장 동료와 있었다. 늦게 들어온 이유를 다르게 말한다는 식의 가벼운 거짓말이었죠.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반복될수록 신뢰는 빠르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윤 씨는 아내의 말보다 직접 확인한 사실을 더 믿게 되었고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는 여성은 단순히 사실을 숨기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진실을 비트는 과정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무의식적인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행동이 쌓일수록 배우자에게는 혹시 다른 남자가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심으로 번진다는 점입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반복적인 거짓말은 뇌의 특정한 회로를 형성해 시간이 지날수록 죄책감이 줄고 오히려 거짓이 더 쉬워진다고 합니다. 즉, 처음에는 작은 핑계였던 것이 나중에는 불륜 같은 큰 거짓까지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자가 거짓말을 습관처럼 할 때 가장 두려운 점은 결국 스스로도 진실과 거짓의 경계를 잃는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다는 자기 합리화 속에 배우자와의 신뢰는 무너지고 그 빈틈을 타고 새로운 관계가 파고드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반복된 거짓말을 들은 적이 있나요? 그 순간 마음속에 남은 불신이 얼마나 오래가는지 아실 겁니다. 결국 거짓말은 단순한 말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기반 자체를 무너뜨리는 독과 같습니다. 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는 여자에게서 가정은 결코 안전할 수 없습니다. 오. 의외로 바람 안 피는 여자들의 특징. 바람을 피울 것 같아 보이지만 오히려 가장 안정적인 여자가 있습니다. 오. 의외로 바람 안 피는 여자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갖고 있던 편견이 깨지곤 합니다. 첫째, 자기 생활이 분명한 여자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마흔여섯 세 김씨는 취미로 그림을 그리고 봉사활동에 참여합니다. 남편이 바쁘게 일하는 동안에도 그녀는 혼자만의 시간을 건강하게 채우며 외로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이런 여성은 본능적인 공허함을 다른 남자로 채우지 않고 자기 성장과 여가활동으로 해소합니다. 둘째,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는 여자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불만을 속으로만 쌓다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직접 말하고 갈등이 있을 때는 대화를 통해 풀어내는 여성은 오히려 안정적입니다.
솔직한 대화는 불필요한 비밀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외부 관계에 흔들릴 틈을 주지 않습니다. 셋째, 남편과의 친구 같은 관계를 유지하는 여자입니다. 단순히 부부로서의 역할만이 아니라 대화의 주제와 관심사를 공유하고 함께 웃는 시간을 갖는 여성은 다른 남자에게 정서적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결국 배우자와의 친밀감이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 되는 셈이지요. 넷째, 자기 존중감이 높은 여자입니다. 존스 홉킨스대의 연구에서도 자기 존중감이 높은 여성은 불륜에 빠질 확률이 현저히 낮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순간적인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주위에서 이런 여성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거나 대담하지 않아도 내면의 단단함 덕분에 오히려 가정을 지키는 힘이 강한 여자 말이지요. 결국 의외로 바람을 안 피우는 여자의 특징은 화려함이 아니라 안정감입니다. 자기 삶을 채우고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며 배우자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여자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배우자 선택 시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사실 단순합니다. 외모나 조건보다 중요한 것은 관계의 태도입니다. 외로운 여자는 본능적으로 위험해지고 남자에게 여지를 흘리는 여자는 작은 행동으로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또 남사친과 밤늦게까지 어울리거나 거짓말을 습관처럼 하는 여자는 신뢰를 무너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기 삶을 충실히 살아내고 솔직하며 배우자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여자는 오히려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결국 중요한 건 상대가 어떤 태도로 관계를 바라보고 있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배우자 선택은 평생의 행복을 좌우하는 결정이니만큼 눈에 보이는 조건보다 본질을 더 깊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혹시 오늘 이야기와 닮은 순간들이 있었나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고 관계의 본질을 지켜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세요.